항공기 사고에서 마의 11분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륙할 때 3분, 착륙할 때 8분. 조종사들에게 가장 긴장되는 순간이죠. 결국 이게 출발과 끝이 굉장히 위험 요소를 많이 가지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든 일에 흔히 우리가 유종의 미를 거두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시작과 끝이 시종일관 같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죠. 신앙생활도 그런 면에서 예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처음 신앙생활할 때는 그 감격이 이루 말할 수 없죠. 지나가는 사람 누구라도 붙들고 이 감격스러움을 표현하고 싶은데 한 해, 두 해 지나고 10년, 20년 지나면 뭐 별 감각이 없어져요.
아, 맞아, 맞아. 네.
웬만한 믿음의 사건 앞에서도 뭐 그냥 그러려니 하고 고개 몇 번 끄덕이고 지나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렇게 신앙의 유종의 미를 거둔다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성경에도 분명히 굉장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세움을 입었는데 결국 마지막 모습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한 상황으로 가버린 여러 사람들의 예를 볼 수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사울 왕입니다. 사울 왕 대단하죠. 이스라엘 초대 왕입니다. 그런데 그 영광스러운 자리를 제대로 지켜내지 못하고 시간이 갈수록 하나님의 마음과 점점 더 멀어져 갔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이거 대단한 말이에요. 하나님이 후회하실 정도의 모습이 나타났다면 하나님과의 멀어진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상황이 이렇게까지 된 것은 사울 왕이 하나님 앞에서 가지는 삶의 가치관 때문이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스라엘이 아말렉과 싸울 때입니다. 하나님은 아말렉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물건도 남기지 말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게 이런 전쟁이 사실 이제 이스라엘이 적군과 싸울 때 하나님께서 자주 주신 명령이죠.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도 분명해집니다. 오늘 주제가 세상과 짝하는 것인데 혹 그 작은 물건 하나라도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질까 봐 하는 이런 것을 염두에 두셨기 때문에 진멸이라고 하는 이 표현을 써가면서 냉혹하리만큼 다 없애라고 하신 거거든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도 이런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의 전쟁을 끝내고 보니까 꽤 괜찮아 보이는 것들이 눈에 들어왔단 말이죠. 양 중에서 소 중에서 아 이건 굉장한 건데 죽이기는 너무 아깝다.
하나님께 제물로 드린다면 이 정도 물건이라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그 명분으로 그 물건들을 남겨둔 겁니다. 근데 결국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자의적으로 해석한 거죠. 이 정도는 하나님이 이해하실 거야. 내가 나쁜 마음으로 한 것이 아니고 좋은 마음이잖아. 그러면 이해하시겠지. 이런 마음들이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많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생각을 자기 수준으로 끌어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합리화시켜 나갑니다. 사실은 그건 합리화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의도와는 전혀 상관이 없죠. 결국 이걸 보면요, 보여지는 좋은 것들, 이것이 마음속에 담겨져 있는 보이지 않는 믿음을 유혹시켜 나가는 겁니다. 한두 번 반복되면서 계속해서 보이는 것들에 보이지 않는 믿음이 자꾸 빼앗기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지는 거죠. 사울이 원래부터 이런 사람 아니죠. 제가 어떻게 왕이 됩니까? 아주 겸손했던 사람인데 점점 더 교만한 모습으로 바뀌어 갔습니다. 제사장의 역할도 뭐 내가 할 수 있지 않냐, 왕인데 뭐 이런 생각. 결국 교만한 마음이 점점 이렇게 발전이 되어 갔던 거죠. 유사한 사람이 신약에서도 등장합니다. 데마라고 하는 사람, 바울 곁에서 바울을 잘 돌보고 협력했던 조력자인데 마지막 상황 속에서 성경은 세상을 향해서 떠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어쨌든 성경의 이런 표현이 데마의 믿음이 약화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분명하거든요. 왜 약화되었을까라고 하는 상황, 무엇 때문일까라고 하는 것. 이거 보면은 결국 데마가 신앙을 지켜가고 싶은 마음이 있기는 한데 좀 여유롭고 쉽게 지켜가고 싶었던 것 아닌가. 현실적으로 닥쳐오는 이 압박, 이건 좀 피하고 싶고 하나님 관계에 유지시켜가고 싶고, 이런 상황 속에서 상황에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세상에 좋아 보이는 쪽을 좀 마음을 많이 뒀다가 또 세상 사람들로부터 당신 예수 믿는 사람 아닌가 라는 얘기를 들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굉장히 돈독한 것처럼 보여지는 쪽을 또 선택하고, 이런 것으로 인해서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 성경에 나타나는 인물들에게도 있거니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이런 모습은 다분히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멈추는 순간 이런 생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오거든요. 그럼 결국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끊임없이 가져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전거가 움직이는 원리가 그렇잖아요. 자전거 안장 위에 가만히 앉아 있으면 넘어집니다. 끊임없이 페달을 밟고 앞으로 나아갈 때 넘어지지 않는 거거든요. 참 묘한 거예요. 힘은 드는데 끊임없이 움직일 때 가고자 하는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거거든요. 하나님과의 관계.
끊임없이 내가 움직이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고 움직일 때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 안에 머물면서 믿음의 길을 지켜가는 것 아닌가 그렇게 여겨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유혹하는 모습들이 눈앞에 많이 펼쳐집니다. 신앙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가고 있지만은 믿음보다 더 좋아 보이는 것이 더 많아진다라고 하는 느낌도 가집니다. 그러나 다시금 말씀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추스립니다. 생각을 하나님께 고정시키게 하옵소서.
아멘.
오로지 주의 말씀만을 따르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에 관한 생각을 이어가면서 믿음의 길을 이어가게 하시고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전도도 많이 하고 바울 옆에서 많이 도운 것으로 보이는데 이렇게 신실했던 분들이, 저희 눈에 보이는 열심으로 했던 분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음. 음.
그걸 좀 짚어보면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목사님?
인간의 마음에는 보상심리란 게 있잖아요. 세상에만 속해 있다가 기독교라고 하는 신앙을 갖게 돼요. 새로운 세계예요.
음.
되게 좋아요. 그럼 여기에 이제 올인하다시피 합니다. 여기까지 오는 과정 속에 그동안의 세상에서 가졌던, 누렸던 것을 과감히 포기한 거죠.
음.
내가 이 정도 포기하고 여기 왔으면은 이것은 물론이고 더 많은 플러스 알파가 붙어서 채워져야 될 것을 기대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어. 어. 음.
어느 정도 여기서 누리지 못한, 보지 못한 것들에 대한 플러스 알파는 약간 붙어 있는데 괜찮은데 더 이상의 것이 더 이상 안 붙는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면 점점점 이제 옛날에 그게 더 좋았는데, 저는 이걸 세상의 유혹을 받는다라는 것이 아니라 원래 가졌던 마음이에요.
음. 어.
유혹을 받아서 다시 돌아간다기보다도 원래 가지고 있던 마음이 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보상으로 채워지지 않으니까 차라리 그게 더 나은데 여기서 좋았던 건 그대로 간직하고 있고, 그러니까 결국 신앙의 틀 속에는 들어와 있지만은 내실 있는 신앙은 없고 내용은 여기 걸 갖다 쓰는 거죠.
음. 어. 어. 음. 음.
그러니까 이걸 이제 성경은 세상으로 뭐 들어갔다,
무슨 말인지.
음.
뭐 이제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떠난 적은 한 번도 없잖아요.
음.
틀 속에 머물러 있으면서 하나님과 거리는 상당히 뒀을 뿐이죠.
음.
이 맥락인 것 같아요. 그러니 원래 있던 마음으로 돌아가는 거죠. 새로운 유혹을 받는 건 아닌 것 같아요.